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은 정보시대 고혜윤입니다. 2017년 10월 4일 수요일 지금은 정보시대 추석특집 현장 리포터가 간다에서 IgniteJinju를 통해 우리 지역 진주 시민들의 삶을 만나봅니다. 진주성의 아름다운 책 한 권에 담합하는 이미경 씨의 이야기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주 현장 리포터가 간다. 우리 지역 이야기를 가진 진주 시민을 소개하는 특집으로 홍근희 리포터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제는 IgniteJinju 참가자 중 행복한 도전이란 주제로 웃음 치료사로서 사람들에게 행복과 즐거움을 선물하는 진주 시민 김현진 씨 이야기 들려드렸는데요.
네.
이어서 오늘 두 번째 분 이야기 준비했습니다. 고혜윤 아나운서는 우리 지역 진주 하면 어떤 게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네, 저는 마침 유등축제 기간이기도 하고 평소 남강과 진주성 보고 좀 자주 가거든요.
네. 네.
정말 아름다운 도시라고 생각을 하는데 진주성과 남강이 아무래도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요.
네. 그죠. 저도 그런데요. 오늘은 진주성을 팝니다라는 주제로 이그나이트 강연에 참여한 이미경 씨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네.
북아트를 통해서 진주성을 팔고 있는 북아티스트 이미경 씨는요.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풍경인 진주성을 매일 지나다니면서 일상으로 즐기고 있는 진주 시민이 된 지 27년 차라고 하는데요.
네.
이 북아트는 말 그대로 책과 예술의 합성어입니다. 책을 주제로 또 소재로 하는 모든 미술 영역을 통칭해 만드는 일인 거죠.
네.
평소 우리는 미술 작품을 보러 미술관이나 박물관을 가잖아요.
네.
그것처럼 북아트도 전시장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네.
이 북아트라는 용어를 말하기 전에는 종이 조형 작업에 가까운데요. 쉽게 말해 책이 가진 요소들을 미술이 가진 방법으로 표현하는 작업입니다.
네.
이미경 씨는 진주에서 북아트 작업으로 2년에 한 번씩 크고 작은 전시들을 해오고 알게 모르게 많은 사람들과 즐기고 있다고 하는데요. 직접 들어보시죠.
새 아이를 키우면서 자연스럽게 선택을 하게 됐는데 우리나라에 북아트라는 용어가 들어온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는데 한 25년쯤 전에 제가 시작한 지가 한 12, 3년 정도 되거든요. 그때 이제 국내에 좀 북아트 붐이 좀 일었었어요. 이제 서울 쪽에서는 작품 활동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었는데 처음에 저는 이제 매체를 통해서 TV를 통해서 북아트라는 장르를 보면서 접했는데 아, 저 작업은 그림을 전공하고 미술을 전공한 사람으로서 저 장르는 배우게 되면 접하게 되면 평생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내 아이들과 교감하면서. 실제로도 그랬고 처음에 배울 때는 제가 서울을 다니면서 한 4년 동안 꾸준히 서울을 다니면서 배웠어요. 그러면서 배우면서 바로 작품 활동을 했었고 미술을 전공을 잘 접목시켜서 제가 작품 활동을 바로 할 수 있었던 부분이에요. 북아트는 미술의 영역이기 때문에 굳이 설명을 하지 않아도 어떤 개인적인 경험대로 느끼는 게 작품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잖아요. 이게 그 어떤 재료가 가지고 있는 본질적인 거에 대한 메시지를 담은 건데 거창한 설명 없이도 아이들도 어른들도 끄덕끄덕하는 그런 상태, 기분 좋은 상태. <laughs>
네, 우리 지역 진주에서 정보를 전달하는 도구를 넘어서 예술 세계를 즐길 수 있는 분야인 북아트를 전문적으로 해오고 계신 분이 있다는 걸 알게 돼서 참 반가운데요.
네, 특히나 이미경 씨는 우리 지역 진주에서 진주성을 소재로 만든 감상하는 책인 이 북아트 작업을 해오고 계신데요.
네.
2015년 경남문화예술회관 기획전으로 한 달간 전시하면서 감상하는 책 나만의 아트북 체험 전시로 시민들을 만나기도 했답니다.
네.
이 북아트에서의 책 모양은 작가의 의도대로 제각각의 모양을 가지는데요. 책이라고 하기엔 독특한 구조를 가지고 있기도 하고 진주성 이미지로 만들어진 아트북은 누구나 만들어 볼 수 있는 상태로 제작돼서 체험 프로그램으로 운영되기도 합니다.
네.
이미경 씨가 기억하는 아주 특별한 순간들은 학생들, 시민들을 문화체험 현장에서 만나기도 하고 이런 체험 현장에서 시민들의 반응을 직접 느낄 때라는데요. 계속해서 들어보시죠.
주변 사람들이 얘기하기를 이제 진주 이야기는 너도 하고 있지 않느냐고 얘기를 했을 때, 이제 진주성을 팝니다라는 그거는 이제 전시 제목이었거든요. 제가 이 프로그램을 하면서 만든 제목이 아니고 작년에 봄에 이제 여기에서 기획 전시가 있었는데 그 전시를 기획하면서 만들어진 제목이에요. 그게 우리 지역에 있는 이야기들을 시각적인 작업을 통해서 보여주는 작업이었어요. 이게. 그래서 모르는 사람들이 많지만 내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얘기를 하게 되면 사람들이 조금 더 눈여겨보지 않을까 하는 사심이 있는 <laughs> 그런 기획이었습니다. 그게 이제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것 자체도 내가 이렇게 만들어놨으면 보여주기 위한 목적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 그리고 구체적으로 팔아야 되는 그 목적을 가지고 만들어진 게 관광기념품이니까 우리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알아야 또 다른 관광 오시는 분들한테도 이야기가 될 것이고, 그런 장소에, 특별한 장소에 있거든요. 그게 관광지 진주성 안에 박물관이라든지 특정한 장소에 있는 물건이기 때문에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적극적으로 나가서 홍보 삼아 <laughs> 이야기를 하게 됐던 겁니다.
네, 말씀 들어보니까 이미경 씨 이번 강연 제목이 왜 진주성을 팝니다인지 이제 확실히 알 것 같네요.
네.
북아트 제품들이 실제로 진주성 안에서 판매가 되고 있어서군요.
네, 작년에 진주성 아트 프로젝트 봄, 가을 공동 전시를 기획하고 진행하면서 지역의 고유한 인상을 담은 아트 상품을 만들었다는데요.
네.
전시가 끝나고 진주시 관광기념품 공모전에 참여해 상을 수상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마침 지역 특성화 문화상품이라는 공모전에 선정돼서 현재 국립진주박물관 기념품 매장에 입점하게 된 겁니다.
네, 정말 진주성에서 아름다운 진주성을 팔고 계시네요.
그죠. 이번 유등축제장에서도 이미경 씨의 북아트 작품 만나볼 수 있는데요.
네.
유등축제의 특성상 관광기념품 매장에서 최근에 만들어온 관광기념품 위주로 현재 전시 판매하고 있습니다.
축제를 즐기는 게 예전에는 어떤 하나의 이벤트처럼 돼서 그 축제 현장으로 몰려가잖아요. 그런 형태였지만 지금은 전국에 정말 독특하고 재미난 축제들이 많잖아요. 그러면서 여행을 즐기는 사람들, 축제를 즐기는 사람들의 패턴이 좀 바뀐다고 생각해요. 이게 한 곳에만 집중하는 게 아니라 시각적인 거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그 도시에 가서 그 도시의 특별한 곳들을 찾아다니고 골목골목에 어떤 정말 그 지역에만 있는 것들을 찾아가고 그 지역에 맛있는 거, 시각적인 거, 문화가 녹아있는 그런 공간들을 직접 이렇게 걸어다니면서 여행하는 문화가 지금 퍼지고 있잖아요. 젊은이들을 위주로 해서. 그래서 그런 것들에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상태의 정보를 보여주고 싶어요. 그렇게 현장에서 보여주기도 하고 또 진주모아라는 이제 페이스북 페이지를 통해서 만들어서 정보는 많잖아요. 넘쳐나는 정보들이 많은데 거기에서도 내가 보여주고 싶은 진주에 사는 사람으로서 작업하는 사람으로서 이렇게 보여주고 싶은 이야기들이 있어요. 우리가 정말 진주에서 보석 같은 것들을 캐내서 보여주는 작업자의 한 사람으로 그 현장에도 가고 싶고 SNS를 보여주는 것도 찾아가는 소소한 생활상들 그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싶어요. 왜 그 지역 주민들하고 직접적으로 교감할 수 있는 상태의 정보들을 잘 전달해주고 싶습니다.
네, 이미경 씨는 지역 내에 거주하는 예술가들과 시민이 함께하는 사회문화예술교육을 더 적극적으로 나누고 싶다는데요.
네.
축제도 지역 사랑도 이 지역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하게끔 이끌고 있는 이미경 씨의 활동 응원하겠습니다.
네, 사실 늘 보는 풍경이 있기 때문에 특별하지 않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모습들의 의미를 담아서 지역의 소소한 이야기로 전달될 수 있는 것 같네요.
네.
홍근희 리포터, 오늘 이미경 씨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